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 다섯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시작 전에 가족방 픽 공유 적중인증 확인 한번 하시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브렌트포드 대 토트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 휴식기 전 리그에서만 열 골을 터뜨린 스트라이커 토니를 앞세워 꾸준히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상자가 많았던 중앙의 경기력이 지난해보다 떨어진 게 사실이지만 옌센과 오니에카 등 뇌르고르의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드컵에 출전했던 선수들 중 토너먼트에서 길게 살아남은 팀 소속이 없기에 리그 경기에 정상적으로 풀핏이 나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반면 토트넘 같은 경우 휴식기를 사 위로 들어갔지만 이번 시즌 임하는 각오 자체가 전력을 감안했을 때 만족할 만한 성적은 아니라는 것 때문에 휴식기 이후 최대한 승점을 추가하며 선두권으로 올라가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월드컵으로 인해서 전력 누수가 작지 않다라는 거, 우루과이와 브라질 대표팀을 했던 벤타쿠르와 할리송이 부상을 당했고 무엇보다 센터백 로메로와 주전 키퍼인 요리스 또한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이 안와골절 부상 이후에 수술에도 빠르게 회복된 건 그나마 팀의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인과 손흥민 등 epl 최고의 듀오가 정상적으로 가동될 수 있는 토트넘이고 쿠루셉스키의 활약 또한 기대할 만하지만 벤타쿠르와 요리스가 센터백 라인 중심으로 두 선수의 결장이 예상되며 공백이 크게 느껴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반면 브렌트포드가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으며 벤미를 중심으로 수비 라인이 안정적이기에 홈에서 토트넘에게 맥없이 밀리는 경기는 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토트넘 일반승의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팰리스 대 풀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팰리스 같은 경우 이번 시즌 안정적으로 중위권에 안착해 있지 못했기 때문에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큽니다. 월드컵에서 한국을 상대로 한 가나의 조던 아유를 제외하고 나면은 주축 선수들이 팀에 남아있었기에 팀 훈련 또한 잘해냈고 이번 홈 경기 신방에서 시작하기에 풀핏으로 나설 것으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상위권 모든 팀들이 노리고 있는 윌프레드 자하를 비롯해서 에제와 마테타의 공격진 또한 정상적으로 가동되기에 구에이가 최종 수비 라인을 또 책임져 줄 것으로 보이는 팰리스라 보시면 됩니다. 반면 풀럼 같은 경우 다이렉트로 강등했던 두 시즌과 달리 이번 시즌에서는 다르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홀란드와 해리 케인을 제외하고 나면은 브렌트포드의 토니와 함께 이피엘에서 가장 많은 골을 기록 중인 미트로비치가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줬고 주앙 팔리냐가 페레이라의 중원 또한 안정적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휴식기 이후 첫 경기 부상자가 없기에 나서는 경기 순위 유지를 노릴 것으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팰리스는 홈에서 강점이 있는 팀입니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기대할 만하다라는 거. 풀럼은 팔리냐가 중원에서 상대 공격 전개를 막아내기 위해 전력을 다하겠지만 실룩과 올리세 등 팰리스가 상대의 의도대로 경기를 흘러가게 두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하와 에제, 아예우 등 개인기는 물론이거니와 역습에 능한 공격진을 가동할 팰리스가 휴식기 이후에 안방에서 좀 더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팰리스 일반승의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에버턴 대 울버햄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버턴 같은 경우 휴식기 전 세 경기에서 무득점에 그치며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습니다. 월드컵에서 잉글랜드의 골문을 지켰던 조던 픽포드가 버티고 있고 무엇보다 코디와 타코우스키 등 리그전에 장뼈가 굵은 중앙 수비들이 있기에 수비 라인은 안정적인데 문제는 역시나 최전방에 있습니다. 칼버트르윈과 부상으로 인해서 정상 컨디션이 아닌데다가 새로 합류한 무파이도 마무리에 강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비는 안정적이나 공격에 있어서 다소 매끄럽지 않은 에버턴이라 보시면 됩니다. 반면 울버햄튼 같은 경우 휴식기 전 충격적인 리그 최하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라울 히메네스의 장기 이탈과 더불어서 대체자로 영입한 칼라이지도 부상을 당했기에 최전방의 전력 누수가 컸습니다. 무엇보다 코스타를 급히 영입하긴 했지만 그의 역시나 전성기에서 멀어진 공격수라고 생각이 들며 그래도 휴식기 이후 맞이한 시즌에 대해서는 기대감이 크다라는 거. 황희찬과 히메네즈가 건강하게 돌아왔고 포르투갈 중원의 핵인 네베스가 공수조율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쿠냐가 아직 오피셜이 뜨지 않았기에 이번 경기에는 나설 수 없는 울버햄튼입니다. 과연 이 두 팀의 분위기는 떨어져 있습니다. 누가 먼저 승기를 잡고 분위기 한번 끌어올릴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정이지만 부상자의 복귀로 인해서 전력상으로 상대에게 밀릴 이유가 없다. 특히나 네베스와 무티뉴 등 포르투갈 컬렉션에 나설 중원이 우위가 예상되는 가운데 그레이와 맥닐 등 측면 공격수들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에버튼을 상대로 역습에 나설 수 있는 트라오레와 게데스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울버햄튼이라 생각이 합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최종 정답지 및 최종 조합 픽은 왕선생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애스턴 빌라 대 리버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라 같은 경우 제라드를 경질하고 시월에 새로 에미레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이후에 반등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특별하게 보강된 선수가 있는 것이 아니지만 맨유와 브라이튼을 상대로 팀을 연파했습니다. 루이즈와 카마다가 무엇보다 더블 공격 라인이 잘 나서주고 있고 내내 왕성한 활동량은 물론이거니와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 또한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팀의 중심을 잘 잡아줬고 잉스는 사셈 시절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베일리와 램지 등 측면 선수들의 움직임 또한 살아나고 있는 빌라라 보시면 됩니다. 반면 리버풀 같은 경우 휴식 이후에 열린 리그컵 십육 강에서 숙적 맨시티를 넘지 못하고 탈락했습니다. 자, 그러나 원정에서 부상자가 많았던 점을 감안한다면 그리 낙담할 결과는 아니었습니다. 팀에 엄청난 기대를 갖고 있는 바세티치가 일 군 무대의 가능성을 보였고 핸더슨과 반다이크, 누네즈 등 월드컵을 다녀온 선수들이 이 경기에 정상적으로 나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조타와 피르미뉴 등 부상으로 빠진 점이 아쉽지만 살라와 카르발류는 언제든지 상대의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라도 새로운 감독과 함께 연승에 성공했고 휴식기 동안 팀을 잘 만들고 나서 홈 경기에 나서는 첫 경기부터 어려운 상대를 만났습니다. 특히나 티아고와 파비뉴, 케이타와 핸더스 등 리버풀이 자랑하는 베테랑 중앙 미드필더들이 모두 건강하게 돌아왔기에 루이스의 중원 영향력이 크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중앙에서도 비의 측면이 다소 약한 홈팀을 상대로 살라와 누네즈가 경기를 지배할 리버풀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리버풀 일반승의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아스널 대 웨스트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널 같은 경우 휴식기 리그 선두로 마쳤습니다. 리그는 물론이거니와 세계 축구를 지배했던 티에리 앙리 시절을 지나 가장 좋은 페이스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시즌 중 제주스 정도를 제외하고 나면 눈에 띄는 big name을 영입하진 않았지만 아르테타 체제에서 팀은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국대 주전인 윙어인 부카요 사카를 비롯해서 외데가르트와 마티넬리 등 최상의 전력을 유지 중인데다가 파티와 그라니트 자카의 중원 또한 막강하다라는 거, 단 월드컵에서 다친 제주스의 결장이 유력하게 그 자리에 엔케티아가 무엇보다 들어가서 어떠한 역할을 해줄지가 관건인 상황. 반면 웨스트햄 같은 경우 내심 이번 시즌 사 위 안에 들어서 다음 시즌 챔스에 출전을 바랬던 팀입니다. 그러나 울버햄튼과 더불어서 최악의 시즌으로 스타트를 했고 무엇보다 꾸준히 육 위권을 유지했던 지난 두 시즌과는 달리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큰 기대를 걸고 영입한 스카마카가 리그에서 두 골에 그치고 있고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브라질 대표팀의 최고의 재능 중 하나인 파케타가 팀에 합류한 이후 중원 또한 중원에서의 경기력 또한 살아나고 있는 웨스트햄이라 보시면 됩니다. 과연 두 팀 간의 맞대결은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날은 기세가 워낙 대단한 데다가 홈의 이점 또한 누릴 수 있는 경기입니다. 그러나 사카와 무엇보다 마티넬리의 위력적인 돌파를 골로 연결해야 하는 제수스의 공백이 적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웨스트햄은 epl 최고의 라이스가 있기에 아스널 중원을 상대로 해서 밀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 수비 위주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 속에서 파케타와 포르날스, 보웬을 앞세워서 역습으로 경기에 임할 웨스트햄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러한 부분까지 참고해서 왕선생은 이 경기 아스날 일반승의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